기억하고 있어야 되는데 순서를.
칙칙이가 있습니다. 아, 이대로 꺼내야지. 참. 좀 짧네요. 이렇게 받침대, 불판 받침대. 네. 탄색 가방. 좋습니다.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데 순서를.
칙칙이가 있습니다. 아, 이대로 꺼내야지. 참. 좀 짧네요. 이렇게. 받침대, 불판 받침대. 네. 탄색 가방. 좋습니다. 유리가 아니라 약간 뭐야? 됩니다. 폴리카보네이트라고, 예, 재질이 좋습니다. 약간 투명이라서 요리가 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취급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음식물이나 음식물 없이 뚜껑을 덮고 가열하지 마라. 기름을 사용하는 튀김 요리에는 뚜껑을 덮고 사용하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뚜껑. 이게 이제 구이하고 나서 올려놓는 팬.
이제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사용 전에 읽어라. 이거 뭐야? 예, 사용 설명서. 여기 보면은 품질 보증서가 있습니다. 정품이란 얘기죠. 챙겨놓을게요. 이 사이즈는 보시면은 손바닥 2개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 그 다음에 팔뚝을 보면은 뭐 한 이 정도? 예. 이게 한 35cm에서 한 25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4인 가족이 뭐 했기에는 좋은 것 같고, 근데 여기는 이제 미디움 사이즈하고 다르게 기름 빠지는 곳은 따로 없습니다. 여기서 기름을 닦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거죠. 이거는 구이용 팬. 구이용 팬도 이렇게 있습니다. 양옆으로 이제 오목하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양옆으로 기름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이팬 마찬가지로 사이즈 삼겹살 길게 한 2줄 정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건채가 있고요. 요리할 때는 이거 빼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이렇게 여기 물을 담아서 이렇게 빼야 되는 거, 구이할 때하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안 빼지냐고? 안 되지? 이렇게 하고 이게 자석식이라서 이게 탁 갖다 붙이면 탁 달라붙어서, 예, 가스를 붙이면 달라붙는 자석식입니다. 구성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구이를 해 먹을 수도 있고, 예, 구이를 해 먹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올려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뭐 예, 냄비라든지 예, 그리들 한 40cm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리들 올려서 고기 구워 먹을 수도 있고, 이거는 전골팬 올려놓고 먹다가 뭐 건더기 같은 게 있으면 여기 올려가지고 그래서 먹으면 됩니다. 자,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코스트코에서 109,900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109,900원.